과거 23노미니 홀란드가 등장했을 때 5천억 주고 구매를 하며 잘치한국으로도 써보고 가격이 떨어져서 울어도 보고, 하지만 이젠 22챔스 코인을 타야 하기에 잠시 보내줄 때가 돼버렸다. 그렇게 본캔 나폴리 코인을 타기 위해 엘링 홀란드를 팔아버리게 된다. 많은 이들은 우리 23토티 홀란드와 많은 추억으로 인해 슬픈가 보다.
안녕하세요, 노유찬입니다. 저는 중학생이 아니고 초등생이 아닙니다.
얘는 갑자기 뭐라는 거야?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드디어 홀란드가 팔렸다. 혼란스럽다. 이젠 실감이 난다. 너가 떠났다는 게. 이제는 급여도 이가 남고 6천억 정도 하는 22챔스 나폴리를 맞춰볼 예정이다. 나폴리 올인이라서 여기 있는 선수 외에 후보들까지도 웬만하면 다 구매 예정이다. 일단 핵심 선수인 김민재, 크바라, 오시멘, 디로렌초, 이 친구들은 나와 함께 간다. 그렇게 크바라를 1460억에 구매를, 지엘린스키도 구매를 해주고, 라스파도리, 잠보앙기사, 로버트카, 올리베라, 웨스티고르, 디로렌초, 메레트, 그 다음 김민재, 시메오네까지, 그리고 오시멘 7카와 로사노 6카까지. 혼란스럽다. 잠시 동안만 나폴리 응원 좀 하겠다. 강예찬님, 최윤미님, 이진화님, 엔세님, 다이노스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